네, 브라이언이고요. 자, 당장 오늘 새벽에 비트코인이 1억 5천만 원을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지금 같은 기회 무조건 잡아서 밤낮 가리지 않고 벌어가야만 하는 시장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투자한 종목들 어떻게 됐는지 바로 공개할 거고요. 이어서 정보방 입장 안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6월 5일 버추얼 프로토콜 18%, 카이토 22% 수익. 자, 다음날 현충일에는 아이콘 무려 28%, 마스크 네트워크 23% 수익. 자, 마지막으로 현충일에 매수한 애니메 코인 24% 수익까지 딱 5종목 실제 매수해서 대응한 결과 115%에 달하는 누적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부터 장기 투자를 위해 담아둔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각각 5%, 4%씩 먹고 있는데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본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제가 실제 투자하는 종목이나 관점을 실시간으로 참고하셔가지고 이 소소한 수익이라도 함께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새롭게 매수할 종목도 본 영상과 정보방에서 바로 공개할게요.